자, 촬영 시작됐습니다. 우리 촬영의 김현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현진입니다.
자, 우리 해설의 정치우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정치우입니다.
예, 캐스트의 심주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코트 조금 이, 이 과격했죠. 서로 감정이.
과열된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자, 어, referee에 대해서 좀 그 뭐야 심판 그 뭐야 뭐라 그러죠? 예, 그게 대해서 어, 판정 불만, 그렇죠.
판정불만
판정 불만이 좀 있었는데, 자, 우리 약사회만큼 좋은 파트너가 없지 않습니까? 사실.
없습니다.
예, 또 매너도 괜찮습니다.
예.
이 정도면 사실은 또 우리 에덴도 참 매너 좋은 팀이고 해서 다 서로 서로 자, 어, 찼으면 좋, 자, 재밌게 찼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기분 좋게.
예, 뭐 경기장 안에서 좀 그럴 수 있는데 나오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자, 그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지금 이 몇 쿼터가 되겠습니까?
오 쿼터, 아, 사 쿼터죠.
어, 사 쿼터가 되겠습니까?
예.
자, 이 사 쿼터, 그 다음에 그 전 쿼터 선수 구성이 약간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 게임이 완전 다른 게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양민호 선수가 수미에서 자, 센터백으로 내려섰는데 처음 서는 포지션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 그 약사, 예, 이성훈, 박윤호, 다시 오병호, 어?
오병호 원장님. 자, 이제 어, 올라왔습니다. 자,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불러줍니다. 복!
<laughs>
아! 자, 우리 최영민 원장님 드리블이었죠? 예, 예.
그렇죠.
우리 그 정치 원장님 머리 쓰고 계신 그 빠마할 때 쓰는 그거는 어디서 구입하신 겁니까?
머릿속이 없다 보니까 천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아하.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이 수모도 괜찮다는 수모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수모도 괜찮은데 이것도 좀 <laughs> 아, 수모 비쌉니까?
수모는 비싸고요. 예, 천 원이면 삽니다, 이거는.
아, 천원 좀 삽니까?
예.
아, 예. 아, 보기 좋습니다. 예. 머리숱이 그렇게 뭐 많아 보입니다.
없습니다. 너무 관심을 주지 마세요.
아, 그래?
자세히 보면 보이기 때문에 관심을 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세히 보고, 자, 자, 자세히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삼십이 번 나왔거든요. 자, 십일 번에 삼십일 번.
그렇죠.
아까 코트를, 아까 코트 때 저 삼십이 번, 저 십 번 없었거든요.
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막 마음 놓고 플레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습니다.
없었죠.
윙백 오버래핑에 뭐, 뭐, 뭐 하고 싶은 거 다 했는데, 지금은, 예.
그렇죠. 이제 봤거든요. 이제 조용히 이제 우리 역할을 해야지 이제.
그렇죠. 자, 지금 선수 구성이 약사에는 이번 쿼터가 강하고 에덴 이번 쿼터가 좀 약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감안해서 예, 그렇죠, 그렇죠.
감안해서 이제 중계도 하고 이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왜 이리 답답하지?
너무 삐끼, 삐끼지 마시고요.
예, 어, 그렇죠.
요거 이제 못할 수, 못하고 수 있습니다. 이거 뭐
그래서 이걸 감안해서 봐주시고, 왜 이렇게 답답하지, 왜 이렇게 못하지? 자, 이렇게 안 됩니다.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에덴팀 잘해주길 바라면서 이번 쿼터의 작전은 최대한 공간을 벌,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고 실점을 최소화한다. 이런 전략, 제 생각에 그런데 우리 정치우 원장님은 어떤 좀 이렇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경기가 됐으면 합니까?
맞습니다. 뭐 일단은 너무 수비만 하기에는 체력이 빠지기 때문에 적당하게 뺑기로 공격 한번 가지고,
어허. 빠지기 때문에. 아, 뺑기. 아, 뺑기. 예. 일.
공격 한번 가지고 체력 한번 정비하고, 그 정도 좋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역습 한 번씩 딱딱 터트려주고 쉽게 수비 라인들이 많이 못 올라오도록 우리가 빠른 공격수가 있다라는 거 보여주는 거는 필요하다 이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왼쪽에 복날두 좋지 않습니까?
어, 복날두. 아, 복날두 또.
이용을 해야죠 이제.
예. 자, 복 뚫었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아, 복날두는 좀 멀죠.
예, 복날두 좀 멉니다. 아, 일단 이런
아우, 저 또 넘버원 골키퍼 맞네요. 아우, 어, 건들렸나요?
어, 밟힌 것 같습니다. 일단은 미안하다고 일단 이야기를 한번 하고 가, 김신우 원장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골키퍼 발에 밟혔네요. 예, 예, 아이고야.
예. 자, 일단 우리 아까 정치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런 공격 한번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 약사회가 쉽게 공격 라인 하프까지 못 올립니다.
그렇죠. 어, 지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지금 밀리거든요.
어, 십 번. 자, 접죠.
오른발입니다. 무조건 오른발입니다.
하다가 예, 때리겠죠.
왼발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와, 이거는 정말 정말 하늘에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런 슈팅이었습니다.
오, 그렇죠.
아, 저는 거의 들어간다고 봤거든요.
어, 이 비가 와서 그라운드가 미끄럽다 보니까 저 십 번 동훈 선수도 저런 실수를 하네요.
야, 예, 예, 맞습니다. 자, 십 번을 우리 회장님 혼자 맞게 해둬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연계 플레이 그리고 카바 플레이 필요. 아, 우리 박윤호 원장님 전매 특허 나왔죠.
그렇죠. 아까 그 드래그 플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드래그, 이야,
드래그. 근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제 마우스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오, 그렇죠. 이쪽으로 밀었다가 반대로 돌아서는, 와, 저 플레이 진짜 참 보고 있으면 아주 현란해 보입니다.
예. 예.
아, 저희도 언젠가는 예,
누구더라? 아까 그 누구더라?
그 박, 그 양민호 원장님 한 번씩 씁니다.
승훈이가 그랬나?
저거 양민호 원장님 한번 썼습니다.
아.
아, 정말 그림 같은 아트사커에서나 나온, 예, 프랑스 리그에서 나오는 그런, 자, 봉달도 좋습니다.
네. 어, 복날도 잡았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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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자, 아, 십 번 어, 들고 오는데요. 이십일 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우리 수비 좋습니다.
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우리 서명숙 원장님 칭찬해드리겠습니다. 이성훈 선수 잡았습니다. 오른쪽 뿌려주고
양 원장님
아, 좋아요.
다시
센백 아닙니까?
양 원장님 센터가 아니고 수미로
양 원장님 쌤, 어, 센백인데, 센백인데 약간 어떤 때는 이제 올라가, 좀 센백인데 센백을 안 보시다 보니까 약간 이제 수미까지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십 번, 그렇죠. 센백이 빠지면서, 자, 이런 경우죠.
바로 밀리거든요.
센백이, 자, 우리 수비가 너무.
이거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오!
이게 웬일입니까?
역시 넘버원 골키퍼.
아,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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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역시 넘버원 골키퍼.
자, 이런 거죠.
아,
아, 좋습니다.
어, 우리 회장님 또 다쳤습니까?
다쳤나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자, 이런 거 한 번씩 막아주는 거. 야, 좋습니다.
저런 거 이제 십 번 동훈 선수가 놓치지 않는 선수인데, 아, 이거는 우리 팀의 운이 왔다고 봐야죠.
예, 예, 오늘 두 개째입니다. 예, 예, 이런 경기 한번 한 골 딱 들어가면 이거 금상첨화.
예. 예.
야, 좋겠죠? 자, 한 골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이제 사실상 뭐 아무것도 안 했지만 우리 쪽으로 넘어왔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지만 우리 쪽으로 넘어왔다.
이런 거 한 번씩 실수하면 위기가 상대편 옵니다.
그렇죠.
자, 그렇죠.
오, 복날도 갑니다.
아, 아, 진로 방해 같습니다만은 우리 복정석, 우리 복토마 선수를 막아서는
아, 근데 그렇죠. 뭐, 어, 근데 저, 저 복정석 선수를 막아서는 저 등번호 없는 선수도 상당히 등치가 좋네요.
제 검은 아, 덩치가 좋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비껴나갈 틈이 없네요, 뭐가.
예. 그렇죠. 전형적인 축구를 한 몸매는 아닌데 뭐 다른 운동을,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그렇죠.
자, 우리
수비 이런 그 투지, 예?
그렇죠.
약간 내가 모자란다는 느낌 가운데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어떤 의욕, 이런 것들이 지금 바로 강력한 또 수비를 만들어내고 상대로 하여금 실수를 이끌어내는 그런 수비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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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스로인.
지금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아까부터요.
오.
이거 안경을 쓰신 분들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게.
<laughs> 안경 쓴 분들의 최대 약점이 비 오는 날이죠.
이게. 예. 이게 아까 제가 사 쿼터, 삼 쿼터 골키퍼를 보는데 이게 이제 맨손님은 닦으려 그랬는데 이게 닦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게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아무리 닦아도 닦이지를 않습니다.
닦이지가 않지.
<laughs>
보여야 닦지 이게. 아.
유니폼으로 닦아도 더 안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렌즈를 끼고 왔다는. 와, 복토마 선수 잘 돌아섰죠.
오.
이성우 선수. 아, 안타깝습니다.
네. 이제 안 다치게, 이제 안 다치게 하셔야죠.
아,
십일 번 선수.
자, 레퍼리가 불어줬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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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번 이성우 선수까지 들어갔죠.
좋습니다.
자, 뒤에 복토마 들어갑니다. 그렇죠. 꺾었죠. 자, 다시 접고 사이로 빼고 바로 샷!
아.
아, 골키퍼까지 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저 골키퍼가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도 강력한 저 골키퍼가 손으로 못 잡을 정도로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아, 저. 그렇죠. 뚫을 테면 뚫어봐라, 슛.
자, 터치 아웃으로 보입니다만은 레프리.
아.
자, 우리 십일 번 선수 이 부상, 아, 십 번 선수 부상으로 보입니까? 아, 아닙니다. 자, 어우, 서명석 원장님, 아, 요염한 스로인 좋습니다. 자, 그렇죠. 회장님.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잘 끌어냈고요. 김도훈 선수. 자, 야, 그렇죠. 박윤호 선수에게 다시 윙, 그렇죠.
어우, 좋죠.
이성우 선수. 야, 또 이 플레이죠. 우리 전형적인 이성훈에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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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정석 받고 치고 가다가, 자, 쉽게 못 나오게 해야 되겠죠. 쉽게, 그렇죠. 쉽게 못 나오게, 이거 나가지 않고, 아, 살았습니다.
그렇죠. 잡나요?
안 사, 안 죽었습니다.
우와, 잡았습니다.
자, 자, 좋아, 조심해야 됩니다.
아.
자, 어, 어, 공을 보고 뛰어야 되는데, 야, 서명석 원장님, 이야, 군대 쓰리가에 나오는, 야, 공은 통과해도 너는 통과 못한다.
오, 사람 보고 뛰는 거 저거 좋았습니다. 어.
아, 서명석 원장님, 자, 진로방입니다.
<laughs> 우와, 좋았습니다.
아, 우리 서명석 원장님, 투지는 좋았습니다만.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회장님!
오! 회장님, 오!
회장님 몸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수미는 젊은 선수들이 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오!
우리 회장님 몸 좀 사려주시고, 우리 회장님이 우리 그 에덴의 기둥 아니겠습니까?
기둥입니다.
예, 다치면 안 됩니다.
네.
예. 자, 그래도 한 골 우리 회장님 큰 거 한 것. 골 하나 뭐 넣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 회장님의 에덴의 어떤 힘과 에너지를, 활력을 넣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야, 힘과 에너지를, 활력을 넣어주신다.
예.
좋습니다. 자, 삼십이 번. 야, 끌고 십 번 그대로 버려!
헤딩!
아, 아,
아.
이거는 주변에서 안 떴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같이 몸싸움이라도 해줘야 되는데요.
네.
근데 저도 막아봤지만 알고도 못 막습니다. 이 친구 무조건 머리는 맞춥니다.
그렇죠.
어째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시야를 막, 막기 위해서 무조건 떠야 됩니다.
예. 아, 같이 공과 관계없이 우리는 뜨자.
저 사람을. 그러니까 저 사람을 꼭 헤딩을 해서 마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안 되고.
내가 떠서 시야를 방해해야 되겠다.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이 오면 저 사람 앞에서 그냥 같이 점프만 하겠다.
그렇죠.
이런 그거.
이왕이면 몸은 몸싸움 해주면 좋고, 몸싸움 안 돼도 이제 시야 마크, 가로막기 그 정도 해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어, 어. 시야마크, 가로막기. 어, 그렇지.
억지로 내가 이 사람을 마크할 그런 어떤 뭐 부담감, 그런 것까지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부담감이 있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놓치는.
그렇죠. 그렇죠.
음.
왜냐하면 저 사람이 이제 모, 그 몸놀림이 빠르기 때문에 저 사람을 보고 마크하려면 늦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담감을 떨쳐버리고 그냥 쉽게 뜬다 생각하고.
그 시야만 가리겠다.
그렇죠. 예.
어, 좋습니다. 다음번에는 꼭 참조해서 저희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민수 원장님, 아, 저 이십일 번 선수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래도 이번 쿼터 한 골밖에 안 줬거든요.
그렇죠.
어, 한 골밖에 안 줬습니다. 네.
아까 이, 이, 이 쿼터에는 이제 두 골 줬거든요.
아, 두 골 줬지만 한 골.
예, 예.
자, 모기 옵니까? 자, 우리는 목, 그, 우리 박진수 원장님께서 목, 모기 기피제를 뿌려가지고 모기가 얼씬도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우리 김현진 선수가 카메라를 촬영하면서 모기 열여섯 방, 열여섯 방을 맞고 있습니다.
아, 기록이네요.
예, 기록적인 모기의 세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이 카메라 촬영, 우리 해설, 캐스트가 얼마나 힘든지 좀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좋습니다. 서명수 원장님.
야, 서명수 원장님 좋죠? 투지. 아, 핸들볼, 핸드볼 파울이 되겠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죠. 저런 거는 이제.
예, 예, 뭐, 이런 거는 뭐, 주는 거 줍니다.
예.
자, 한 쿼터 더 남아있겠죠? 한 쿼터, 마지막 쿼터 남아있습니다.
예, 마지막 쿼터 남아 있습니다.
자,
사람이 좀 <laughs> 많아가지고.
그렇죠. 뭐, 한 쿼터 하면 무조건 쉬어야 되는 분위기입니다.
예.
이렇게 비가 쏟아져도 이래 오니까 한 폭풍우가, 번개가 좀 쳐야 한 열다섯 명 올 것 같습니다.
예.
자, 안 올라 그랬는데.
오늘 솔직히 안 올라 그랬는데, 왜냐면 오늘 와가지고 이겨볼까 싶었죠. 이렇게 비가 오면은 약사팀이 안 와서 아, 편안한 상대로 이길까 싶었는데, 아우, 우리 에이스들이 다 왔네요.
아하. 네. 그렇죠. 근데 의외로 약살, 예, 칼 깔았습니다. 바로 때리겠죠? 땅 비를 묻고, 아, 역시.
오, 역시 에이스 골키퍼 좋아요.
야, 우리 골키퍼 안정적인, 그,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복정석 선수, 아, 트래핑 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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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렇죠. 자, 비가 묻었기 때문에 이게 그라운드 닿기 전에 처리한다는 게, 자, 밖으로.
물려본다 볼수록 무섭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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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어, 삼십이 번 선수 그대로. 아! 야, 연속골 득점입니다.
네.
자, 자, 우리 그, 예,
지금 두 골을 넣어줬기 때문에 지금 오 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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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대 오죠.
예,
네, 육 대 오죠. 지금 수비의 어떤 조직력이 지금 무너진 것 같습니다만, 뭐 이럴 때 힘을 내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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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단은 선수 구성 자체가 한쪽으로 너무 편향되지 않았나.
네. 어차피 우리는 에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다음번 쿼터에 우리 팀 선수들이 잘해줄 거기 때문에 뭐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지만 이렇게, 어, 어, 저 이십일 번 선수가 조금 제가 좀 봤는데 과격하더라고요.
오우! 오우. 오우.
어, 저 보십시오.
오우.
뭔가 공을 차본 적이 없는 듯한 저런 몸돌림입니다. 잘 뚫었죠. 자, 다리를 보고, 상대 다리를 보고 잘 뚫었죠. 아, 두 번째 터치가 약간 길었고, 다시 십일 번, 다시 뒤로 백까지. 자, 우리 간격 멀어지면 안 됩니다. 일단. 자, 그렇죠. 자, 박윤호 원장님 달려가면서 뒷공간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킥 못하게 이렇게 해서, 어, 그렇죠. 이성훈 선수. 어, 자, 뚫고 들어옵니다. 탈압박 시도했고. 자, 우리 회장님. 자, 골키퍼하고 커뮤니케이션 해야죠. 어, 좀, 어, 저기서 끊기면 큰일입니다. 쉽게 줘야죠. 아, 끊겼습니다. 바로 때리겠죠.
골키퍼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갔나요?
아, 뒷그물입니다.
노골이죠? 오, <laughs> 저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예, 아, 이성준 원장님 공을 안 보고 뛰어가시다가, 아.
어.
자, 우리 회장님의 파이팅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에덴 화이팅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아, 자, 두 골 지고 있었지만, 자, 괜찮습니다.
오우.
자, 막아주고, 다시 김신원,
아, 좋습니다.
다시 서, 예, 최민. 자, 일단 우리가 공격 라인까지 한번 다 밀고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쉽지가 않죠.
예.
예.
자, 저 돌아서는데요.
어우, 성공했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의 던지는 플레이 좋죠.
저 정도가.
아, 우리 회장님.
아, 좋습니다.
야, 분노에, 아, 분노에 패스입니다.
오.
아, 좋습니다. 아, 저 뚫렸어야 되는데요. 자, 자, 삼십이 번 잡았고, 다시 오병 원장님. 아, 오병 원장님 좋죠. 어, 다리 사이로 빼고.
오.
아, 그러나 세 명까지.
어, 그렇죠. 예, 이게.
어, 회장님.
오우.
다시 회장님. 다시 박윤호 원장님. 어, 좋습니다. 아. 자, 일단은 쉽게 약사이가 뚫지 못할 정도로 우리, 아, 뚫렸습니다.
아, 이거 또 뚫렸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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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조건 들거든요.
자, 자, 위험합니다. 안쪽으로 치겠죠.
들, 들고, 들고, 들거든.
안쪽으로 치겠죠. 자, 이십일 번 내줍니다.
오른발 조심해야 돼. 오른발, 오른발.
내줍니다. 와, 이십일 번에게 간 거 정말 하늘이 도왔습니다.
오.
이십일 번 선수에게 간 거.
와.
야,
저기서 욕심을 십 번 동훈 선수가 부렸으면 넣었을 겁니다.
예,
근데 약간의 이타적인 플레이.
그렇죠. 그런 플레이 고맙습니다.
좋았죠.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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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예, 좀 위험했습니다, 저희.
왜냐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했지만은, 어우, 고맙, 좀 좋았죠. 어우, 다행이죠. 예.
어, 이거, 이거 또, 또, 또.
자, 골키퍼하고 커뮤니케이션 잘해야죠. 골키퍼가 처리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 이거, 이거 공이 손이 바깥쪽에서 간 거 아닌가 싶은데 이거.
어, 어. 약간 에, 레프리 그냥 뭐 아마 경기에서는 뭐 이 정도 뭐 봐준다는.
예.
자, 우리 벤치에서 골키퍼의 손이 나간 거 관계없다, 발만 나가도 괜찮지 않느냐 이런 분분한 게 있는데, 우리 수영씨 이거를 보고 있으면 골키퍼 손이 나가도 되는지 발까지 나가야 되는지 이거 좀 룰 좀 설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십 번 코너킥 또 십 번 다 똑같은 실수, 똑같은 실수 반복하면 안 되겠죠.
똑같죠?
또 십 번 또 머리, 아!
그렇죠. 아,
십 번 또 맞았습니다.
역시 십 번. 오늘 다섯 골 다 넣었죠?
자, 예. 우리 김현지 선수가 카메라 안 하고 모기 잡는다고 촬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먹는 장면은 다 찍혔습니다.
<laughs> 다 지겠습니까?
<laughs> 네.
아, 모기가 지금 엄청나게 물고 있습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이 스탠드로 모기가 다 몰렸거든요.
네.
소풍 나와 있습니다.
네.
쟤들이 지금 한 군단, 일개 군단이 지금 이 모기가 와 있기 때문에.
분석해가지고 독설 들어갑니다.
예.
독설.
아, 독설. 아.
수비 독설 이거는 봐줄 수 없습니다.
야, 십 분에게 두 번.
이거는 같은 실수 용납 안 됩니다.
아, 같은 실수.
봐주세요.
아. <laughs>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시우님 의견을 봐.
봐주세요.
자, 서명석 원장님. 아, 최영민 원장님이군요. 자, 그렇죠. 한번 올라가는 거 좋습니다. 한 골 그대로 탄력으로 때려주.
어, 좋습니다. 아, 그렇죠. 아, 저기서 제 발목이 좀 꺾어지거든요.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좀 비도 오고 미끄러워서 cutback하기가 쉽지 않고 우리 공격수 한 명이었기 때문에 그 공간으로 cutback하기 쉽지 않았던 플레이였지 않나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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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따라 우리 복토마, 복날두 선수 좀 외, 외로워 보입니다.
외롭네요.
예. 저도 이제 그렇죠.
지금.
아, 그 와중에 우리 오병호 원장님 플레이 좋습니다. 자, 줘야죠.
아, 혼자서는 좀 힘들죠.
자, 줘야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저쪽에 지금 잘하는, 그렇죠.
예, 거의 베스트거든요.
에이스 십 번, 삼십이 번이 마크하고 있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어우.
오, 양민호 원장님 등지는 플레이.
마, 그렇죠.
자, 등지는 플레이.
몸으로.
아, 서명석 원장님. 오, 위험한 플레이죠.
아, 오우.
어, 우리 회장님.
어, 좋습니다.
아, 역시 양민호 원장님 시야 좋고요. 끊겼습니다. 아, 이십일 번 주고 이십일 번 킥이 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갔는데, 오, 그렇죠. 김동훈 선수. 삼십이 번, 십일 번, 이십일 번 또 벌려주진 않겠죠. 그렇죠.
아, 다행입니다.
자, 시간이 다 돼가는 듯 레프리 보고 있습니다. 이대로 레프리 안 봅니까? 아. 자, 일 분 남은 듯 보입니다만은. 자, 힘내시고.
오병호 선수 잡고 이성훈 선수. 자, 박윤우 선수 받아가야죠. 자, 우리 김신우 선수 골키퍼 나온 거 보고 그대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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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아깝네요.
아, 우리 보기에는 약간 한 발 정도 보이는데, 아, 양민우 선수 좋습니다. 한 골 더 주면 안 됩니다.
더 주면 안 됩니다. 더 주면, 더 주면 안 돼요. 무조건 따라가야 돼요.
왼발로 때립니다.
와, 역시.
와! 세칸에 또 들어갑니다. 무더기 골.
아.
야. 자, 몇 골 대, 우리 역전 당했습니까?
칠 대 육, 칠 대 육. 역전당했죠.
아.
아, 아까.
야, 이거 무더기 골을 내주고 맙니다, 이번 쿼터. 우리 선수들 이럴 때 마음에 낙담이 많이 됩니다. 일주일간 이 월요일 하나, 이거 보고 지금 살아왔거든요. 이런 경기하고 하면 진짜 기분 안 좋습니다.
네.
근데, 근데 이제 독설하면 안 되기 때문에 격려와 또 칭찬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여태까지 독서를 해놓고 독서를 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그렇습니까? 뭐 크게 독설 이제 아닙니다만은 우리 전호영 선수가 왔으면 난리 났습니다.
어, 전영욱 선수 갔습니까?
어, 지금 있는데 해설하러 왔으면 막 뭐, 예, 엄청납니다.
아, 아, 안 받아주겠습니다.
예, 예. 자, 이성훈 선수. 자, 마지막 남은 타이밍에 한 골 넣어줬으면 바라면서 스루 패스 들어가고 안쪽으로 치면서, 자, 다 올라가야죠. 다 올라가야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다 올라가야 됩니다.
마지막.
올려주고, 자, 이런 골 한 골 넣어줘야 되는데,
어, 들어가나요? 아, 아깝네요.
아, 이대로 경기.